어? <laughs> 잠깐만, 너무 웃겨 이거.
어, 뭐야?
아니, 이거 아닌데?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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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 해볼게요.
네? 와.
모르는 거야.
얘를 껴볼까? 아니면 그냥 몸을?
껴.
다리를 끼면 될 것 같은데?
그러니까.
다리 사이에? 아, 이렇게? 이렇게?
응.
다리 쪽으로 이렇게.
제발.
어, 그래, 이렇게.
오오오오오.
<laughs> 귀엽다.
이렇게 잘하세요?
멀리 있는 걸 잡아야 돼요. 몸?
응.
몸이 애매하게 안 된다.
아, 아. 숨겼으면 됐, 됐을 텐데.
이렇게? 그냥 해볼게.
응, 응. 아, 너무 아깝다.
다른 것들을 처음에 뽑았으니까.
오. 왜?
찔려가지고.
하지만 마음이 풍성해.
귀를 한번 노려볼까?
오. 아, 두 개, 두 개. 아, 아.
앞에 거 그냥 걸어? 아니야. 도전? 고리에 낄 수도 있어. 감 잡는 시간이야.
어, 어, 뭐야?
아, 거울이네? 아, 안 난다. 그래도 해봐?
야.
최대한 끝에서 해볼게. 어?
아!
이렇게 껴서 이렇게 하면 어때?
어, 그게 차라리 낫겠다. 그죠, 기술.
이렇게? 어때?
좋아.
와!
아, 이거 얼굴 나올 뻔했어.
이 개구리를 노려보겠어요?
잔액 만 팔천 원.
어?
<laughs>
<laughs> 이거 얼마밖에 없었어? 많이 쓴 게 아니야. 에?
이게 택이 은근히 거기서 문제네.
택을 안 잡게 해볼게.
아! 자, 선수 교체.
멋있어.
자, 잘 보란 말이야.
한번 봐볼게요.
그냥 전공법을 한번 해보자.
좋아.
아유,
아유. 어, 개구리 저 손 사이에 끼는 거야? 내 거리부터가 좀. 아, 얘는.
졸라 딱 좋아.
아, 택도 못 걸었어.
빨리 집에 가야지 뭐.
택을 한번 걸어봤어? 아. 어, 아.
어, 넌 두고 봐. 얘를 한번 해보겠어요. 어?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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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
오. 여기 껴볼까? 아니, 뭐, 그럼 정통으로 잡아? 아, 껴보자.
오, 아! 너무 아까워요. 한 번 더 하면 되겠다.
한 번 더? 아니면 이렇게?
그냥 몸통. 아!
오백 원? 나 있지. 나 오백 원 갖고 다니지. 장전.
이런 때를 대비해서.
네, 몸을 잡아봐.
좋아요.
갈게. 가자, 집에.
어? 이거 어떻게 해야 돼?
이거 고리를 잡아야 돼. 아니면 한 번 더 잡아줘. 아, 끝까지 오백 원을 가져가시네요.
심지어 뽑은 걸로 인정이 됐어. 드디어 가는구나.
아, 깜찍해. 얘? 아니면 얘?
그 뒤쪽에 있는 거.
오, 딱이다.
오.
아!
얘? 얘는 노는 데라서. 아, 아깝다. 몸이 은근. 오면 또 못 넣어, 이게.
고리에 자꾸 걸리네. 어, 근데 천 원만에 한 거 아니야?
응.
좀 아깝네요, 계속.
아, 뭐, 그냥 넣어주자. 다른 애도 뽑아버려? 이러고? 네, 안 되네.
잘하면 될 수도 있겠는데?
얘? 얘야. 집에 가자. 아잉, 괜찮아. 안 닿겠지? 안 닿는다. 얘 해볼까? 아니야. 어떻게? 얘. 얘. 아, 반대로 돌아.
어, 튕기면 될 수 있겠. 아! 까비.
놓으려나? 몸 잡아볼까? 그냥 세게? 아잉, 가져.
끝이야? 그래, 나왔다.
몸, 몸.
한번 해볼까?
에? 어? 뭐야? 응, 좀 위에 줄게. 아!
응? 그냥 몸통 눌러야겠다.
근데 안, 아! 내줄게. 조금 밑에? 방금보다?
얘는 뭐가 문제인 거야? 뭘, 제
저게 초록색이 밑에 있어.
핸드폰 택이 있구나.
오. 어! 응.
뭐 그래.
이씨, 걸릴 것 같은데?
어, 어. 어, 어, 이제 됐다.
조금 왔다.
응.
아니, 저게 얼마나 무겁길래. 생각보다 어려운데?
와, 그래도. 와.
완전 따끈따끈하냐?
개구리 두 마리네?
아, 괜찮네.
몸?
응. 아, 또 이러네.
끝까지.
아, 제발.
왜? <laughs> 또잉? 이거 잡지 말고 걸어야 되나?
그렇게 해봐. 응. 제발. 오, 좋다, 좋다. 아, 정말 어려웠다.
아, 귀여워. 얘 어때?
그래. <laughs> 조금 밑에.
왜냐면 몸이 이렇게 돌아.
마시마로야?
얘나 해보자. 그러게 마시마로였네. 응?
다 왔다. 저 안 될 것 같은데, 오히려?
이거?
아니야, 아니야.
아, 애기가 하는 거? 이거 어떡하냐? 색이 안 들어갔으면 좋겠는데. 어! 어!
어, 뭐야?
아니,
아니야, 걔도 될 수 있어.
난 제가 뽑고 싶던 게 아니었는데. 얘 해보자.
그래. <clears throat> 아니, 엄한 애를 잡았네?
진짜 어이가 없다. 아니! <laughs>
아니, 이거 마시마로잖아, 그리고.
이거 아닌데? 얘는 끝이야.
오오오오오? 어, 이걸 담기를 너무 잘했다.
아, 아, 잘못 잡았다. 숨겨서. 근데 몸은 잘 잡겠다, 이제. 아, 너무 얇은데? 아.
몇 초 남았네?
귀가 얇아. 삼, 이, 일.
몸, 머리통 엄청 무겁네?
몸을 잡아야 돼, 몸. 응.
속도가 안 나와.
돌아서 괜찮을 거야. 아! 안 돼!
생각보다 어려워.
얘를 끊어야, 얘를 끊어야 돼? 얘를 없애볼까?
응. 그, 그러니까 차근차근 두 번 빼야 될 것 같은데?
그럼 얘를 오른쪽에서 빼자. 네? 그 자리고요. 저는 그냥 택을 노려볼게요.
그래, 그것도 나쁘지 않아.
푸는 거지, 택을. 어떻게 된 거야?
그러니까 얘 원래 이렇게 돼 있는 거잖아.
응.
이 줄이 저 열쇠고리 우연찮게 낀 거야.
아! 우연찮게 맞겠지?
어.
그냥 아예 이걸 넣어버리는 거야. 어때?
그래.
아, 못 넣었어. 그냥 걸자, 이렇게.
그래.
아니면 이렇게 잡아?
응, 그래도 되고.
네.
제가 한번 해볼까요?
이런 게 재미, 이런 거 뽑으면 재밌지.
뭐 특별한 게 있는 건 아닌데. 뭘 잡아야 되지?
그치? 어? 저 토끼라도 뽑아. <laughs>
<laughs>
안 돼! <laughs> 이게 뭐야? 이거 웃기다. 빠른 노선 변경.
얘도 아니야, 오히려 도움 될 수도 있어.
맞아. 어? <laughs> 잠깐만. 너무 웃겨, 이거. 어.
아, 이게 아닌데? 응?
귀여워. 어, 약간 나 닮았.
조금 위에를 잡아야 되나? 괜찮아. 머리.
머리?
응.
끌어와?
그냥 몸통, 아, 어, 머리.
머리랑 겹?
응, 맞아.
여기? 돌겠지? 아!
그냥 오히려 좋아졌어. 머리 다시. 그죠?
자, 아니야.
힘은 괜찮아.
한 번 더 끌어?
그냥 머리를 한번 끌고 가자.
아, 뒤로 가네.
아, 그래.
줄 잡아보자. 얘 하는 게 나을까?
응.
머리?
머리 한번 해봐. 가랭이 사이에 껴봐.
머리랑.
아, 까비.
운다. 마, 마트야. 마트예요.
저 목에 못 거나?
목은 못 걸어. 목이, 어?
아!
이거 하나 사자, 그냥.
<laughs>
그냥 아예 걸쳐서 잡아볼까?
그래.
아니야?
해봐.
해봐. 이렇게?
어, 괜찮아. 오, 오, 아, 어? 역시 사람은 포기하면 안 돼.